안녕하세요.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바른부동산입니다. 물건 접수 및 매매는 왼쪽 상단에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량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 3룸 복층 현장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오 초등학교가 도보 3분, 본오 중학교가 도보 9분, 상록수역 18분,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에 위치하며 노선은 왼쪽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물건은 정남향으로 지어진 3룸 바닥을 가진 복층 현장입니다. 가을 햇살이 계속해서 집을 비추어서 따뜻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타 방과 발코니 사이즈는 아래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11자가 조금 안되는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크기였으며 부부 욕실도 색감 타일로 은은하게 인테리어를 연출하였습니다. 이 물건의 특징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파티션으로 각자의 독립된 공간을 나누어 놓았습니다. 두 방은 지그자형의 파스텔 톤으로 상하부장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천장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으며 정남향의 햇살이 계속해서 들어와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트월의 크기와 소파 크기 및 둘 사이의 이격 또한 네 식구 살림살이의 쾌적한 모습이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공간 최고 높이는 성인이 서서 고개를 숙이지 아니하고 걸어다닐 수 있는 높이였으며 복층 옆에는 비밀 공간이 있어 보이기 싫은 잔짐 같은 것을 적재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면 넓은 테라스가 마중을 나와 있습니다. 에폭시 공사도 완료되었으며 탁 트인 공간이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바른 중개로 최선을 다하는 안산 바른부동산이었습니다.